자, 십일 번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계산하는 거 연습 한번 해봅시다. 자, 여기는 루트 칠, 육, 사십이다. 맞지? 그래서 우리가 루트 루트 있을 때는 칠분의 사십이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, 그래서 칠, 육, 얘는 루트 육. 그 다음에 루트끼리는 약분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사분의 칠만 남겠다. 어, 루트 계산도 뭐 특별한 거 없어. 루트 삼, 그 다음에 팔은 이 루트 이, 그 다음에 곱하기 역수니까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 되고, 이렇게 약분하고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답은 어, 이가 남겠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분수로 한번 표현해보면 루트 팔분의 루트 사십이 되고, 그러면 루트 팔분의 사십이 돼서 얘는 약분해버리면 어, 팔, 오, 사십, 루트 오가 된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분수로 한번 표현해 볼까? 여기서 바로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. 너희들 지금 선생님이 그냥 분수로 어, 하는 걸 보여주는 거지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야. 그냥 이 정도는 그냥 약분하면 됩니다. 익숙해지면. 자, 이렇게 됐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버리고 여기는 루트 오분의 삼십오가 된다. 그래서 답은 루트 칠이 되겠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어, 지금 얘는 얘는 이 안 된다, 맞지? 어, 이보다 작습니다. 그래서 안 되고 여기 이 돼서 얘, 얘 오, 루트 오와 루트 육은 다 이보다 큰 수입니다. 그래서 얘도 얘도 안 되고, 그 다음에 루트 오, 육, 칠을 비교했을 때는 루트 칠이 가장 크다, 맞지? 그래서 답은 어, 오 번이 되겠다. 어, 이런 계산 그냥 이렇게 약분하고 루트 삼십오에서 루트 오 나눠서 그냥 루트 칠 이렇게 해도 됩니다. 나중에는 이렇게 계산해야 돼. 이것도 마찬가지야. 이것도 그냥 한눈에 루트 오라고 계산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처음이라서 선생님이 분수로 고쳐서 지금 계산하는 거 보여준 거야.